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양의지 앞에 많은 주자들이 쌓여야 됩니다. 그게 오늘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느껴지네요.
3구를 받아 때렸습니다. 중견수 뒤로 갑니다. 따라갑니다. 담장 넘깁니다. 양의지 역전 투런. 양의지의 스윙 한 번이면 역전이 가능했습니다.
네, 팽팽한 이 경기로 흘러가는 와중에 찬스를 잡지 못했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이 찬스를 줘야 되는 선수가 양의지 선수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홈런의 한 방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장면입니다.
양의지의 시즌 네 번째 홈런, 21번째 타점. 두산이 오늘 경기를 뒤집었습니다.
꼭 찬스를 줘야 되는 선수인 거죠. 네. 투심이었네요. 투심이 몸쪽으로 깊게 들어가지 않은 결과의 대가는 굉장히 컸습니다.
그러네요.
양의지 선수도 정말 이 부드럽게 이 장타를 만들어낸 게 한가운데 밀려 들어오는 투심이었기 때문에
네. <laughs> 박석민 코치가 업어줬어요.
타격 코치가 업어줬군요.
야, 저도 중계 꽤 했는데 저렇게 타격 코치가 업고 들어가는 세레머니 처음 보는데요.
그러네요. 이 세레머니를 이렇게 한 거는 본 적이 없는데요.
처음 봤어요. 네, 처음 봤어요.
네.
예. 정말 저 진심이었을 것도 같고요.
그러네요. 그러네요.
예. 끝나지 않고 주자가 두 명으로 불어나고 있고요. 오늘 볼넷은 지금이 처음 있는 데니 레이예스, 양의지의 역전 투런.
네, 몸쪽으로 깊게만 들어가던 이 투심이 단 하나 가운데로 밀려온 거를 놓치지 않고 파워를 보여줬죠.
결국은 투수가 바뀔 것 같습니다. 역전 투런 홈런을 양의지가 뽑아내면서 이승엽 감독도 기뻐합니다. 오늘 선발이었던 레이예스의 투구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잠시 후에 새로운 투수와 함께 돌아오죠.